바르셀로나에서 야경으로 유명한 더 벙커에 가보기로 했다. 무지개가 반겨준다. 스페인어로는 이리스 여신의 아치라는 뜻의 아르코 이리스라고 한다. 지하철표는 십 회 이용권을 사기로 했다. 처음 이용시간 기준으로 칠십오 분 삼 회의 제한 내에서 버스 환승도 가능하다. 혼자 여행할 때의 필수 덕목은 단연 눈치다. 잘 모를 때는 앞사람이 어떻게 하는지 잘 보고 따라하면 된다. 처음 가는 곳도 구글맵과 함께라면 문제없다. 다만 미국에서는 구글 신이지만 유럽에서는 가끔 인간계로 내려온다. 지하철은 우리나라만큼 깔끔한 편이다. 다만 내릴 때 버튼을 눌러야 문이 열린다. 차량에 따라 레버를 돌리는 방식도 있으니 눈치를 발휘하자. 알폰소 십 세 지하철역에서 내려서 더 벙커로 올라가는 길은 경사가 심하다. 저 위쪽 높은 곳이 야경을 볼 수 있는 곳이다.
For the Mexico ones are like better.
구글 신이 알려주는 대로 그래피티가 많은 계단을 따라 올라가 본다. 더 벙커는 스페인 내전 당시 실제로 대공포가 있었던 곳이라고 한다. 중간중간에도 전망대가 있다. 구글맵에 미라도르라고 표시된 곳이다. 이미 해가 지고 있는데 계단은 계속된다. 구글맵이 알려주는 대로 끝까지 올라가서 주택가 길로 가보는데 여기는 막다른 도로다. 더 벙커로 가는 길은 바로 아래쪽 조금 어두운 길로 가야 한다. 제대로 찾아왔는지는 관광객들이 많은 것으로 확인된다. 군데군데 있는 가로등 불빛에 의지해 조심조심 올라가 본다. 어두워서 잘 보이진 않지만 사람들이 많다.
바르셀로나 공항부터 몬주익 언덕, 고딕지구, 사그라다 파밀리아까지 한눈에 보인다. 맥주와 간단한 먹을거리를 들고 온 젊은 연인들 혹은 친구들 사이에서 혼자 야경을 감상한다. 뒤쪽으로 돌아가니 또 다른 야경 포인트가 있다. 더 벙커가 야경으로 유명해진 것은 삼백육십 도 펼쳐진 야경을 볼 수 있다는 점 때문이다. 이쪽에서는 바르셀로나의 또 다른 야경 포인트인 파브라 천문대가 보인다. 내려갈 때는 지하철역이 아니라 버스 정류장 쪽으로 가보았다. 버스 정류장에서 사백 미터만 올라와도 꽤 멋진 야경을 볼 수 있었다. 지하철보다는 버스로 오는 편이 훨씬 편하다는 결론을 전해드리면서 바르셀로나 더 벙커 영상을 마무리한다.